그래, 이런 모습부터 세상 사람들이 저 뻘태 안경을 쓴다는 걸 알아야 해. <laughs> 안 보여. 뒤로 나와. 눈 나빠, 저. 뒤로 나와. 일어나. 가자.
아, 나중에 갈래.
아, 왜?
귀찮아졌어.
일어나. 아, 뭐 힘든 거 봐. 아씨. 가슴 빵빵하게 내밀지 마. 가자.
음.
머리카락. 가자. 왜? 가자.
빡빡하야. 잠깐 밥 먹고 들어가.
오빠 가자며. 가서 밥 널널하게 먹고 가자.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차피 오후에 갈 거잖아.
가자. 오후 몇 시부터인데?
응, 오후는 5시부터인데 내가 입장권 딴 거 들어가면은
5시부터라고?
입장권은
입장권이 왜 5시부터고 오후가.
사우나.
됐어. 그러니까 나가.
응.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아씨, 아파. 가자.
좀만 이따 가자. 11시 씻지.
오빠가 가자며. 빨리 씻고 오라며.
이따 좀만 이따 가자.
네가 씻고 오라 해가지고 싫어.
씻지 마 이제. 자기 잘 잤다.
맞아, 나 잘 잤어.
기절시켜줄까?
<laughs> 아니.
좀 더 잘래?
아니. 아, 다리 들지 마. 아!
아, 아, 좋대.
너가 씻고 오라 했잖아.
그럼 씻고 와. 그럼 씻고 와.
왜? 뭐? 뭐?
아니, 아, 씻으라면 아니, 씻지 말라고 씻으라고 그러면.
아! 턱!
구경 좀 하자.
아! 아파.
근무하지 말고
<laughs> 나가. 빨리 나가?
씻으러 가는 50분.
<laughs> 네가 이씨 의료 선생님이야?
2, 6, 7,
아, 왜?
아, 아파. 아파. 땀나게 하지 마.
그래, 빨리 치자.
아, 네가 교관님이냐고.
아니, 나 70.
싫어. 아, 이상한 소리야.
떨어져.
시작. 다시. 준비. 시작.
나 우리 사실 잘 안 들려.
알겠어요?
좀 세지? 준비. 시작.
얘들아, 우리 오늘 그 토요일 날 뭐, 아니 너 뭐해?
되게 세지?
아니 야 잠깐만, 왜 나를 찍고 있어?
한 번만 더 해줄게.
준비. 시작. 한 번만 더 해줘. 준비. 시작.
아니 우리 언제 추석 때 하자고 했는데.
바꿔. 준비. 시작.
아 내일이야 내일.
여기서 시작해줄게.
야, 시작.
아 추석이 내일인 건 솔직히 알지.
아, 찍혔어, 여기. 아, 너무 아파.
이건 이기겠지.
준비, 시작. 왜 이렇게 세?